새해에는 좋은일 가득하시길 바랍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특히 많은 요리를 하느라고 등과 어깨를 숙이거나 쪼그려 앉는 자세를 오랫동안 하시다보면 몸의 자세가 틀어지고 굳어져서 스트레스가 쌓이고 가열할 때 나오는 유해물질에 의해서 호흡이 불편하고 머리가 아프실 수 있습니다. 그때 잠시 마음을 내려놓고 하시면 굽어진 등을 펴주고 웅크려졌던 골반과 닫혀진 폐를 열어서 척추를 바르게 해주며 몸의 흐름이 원활하게 되고 편안해져서 좀더 아름답고 건강한 시간이 될 거랍니다. 잠시 마음을 내려놓고 좋은 휴식 시간을 만들어 보셔요. 나마스떼.